여호와께 돌아가자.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1년 11월 30일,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이제 삼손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이제 드디어 사사의 일생의 시작이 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사사, 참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특별한 임무가 주어졌던 사람들입니다. 참 훌륭한 사사들도 있었지만 또 많은 사사들은 또 그냥 아무런 하는 일 없이 왕과 같은 권력만 탐하다가 사라진 사사들도 있습니다. 드보라, 기드온, 삼손, 아주 대단한 놀라운 능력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은 정말로 뛰어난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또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벌였던 사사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했던 것은 그를 통하여 이루려고 하는 뜻이 있었지만 그 중간중간에 자신의 영욕을 행사하다가 타락하고 넘어지고 또 눈까지 뽑히는 그러한 아주 슬픈 역사를 이야기하는 내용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어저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이 이 삼손 사사를 이끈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데, 오늘은 삼손의 이 결혼 이야기, 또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자신의 영욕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14장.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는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하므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삼손이 이 블레셋 여인을 좋아합니다. 딤나라는 지역의 출신인 여인인데 이방인과 사실 결혼하지 말아야 되는데 부모가 이야기합니다. 너희 동족 중에서 너에게 그 맞는 배필이 없느냐? 왜 하필 우리를 괴롭히는 이 사람들의 그 후손 중에서 아내를 취하려고 하느냐? 걱정 어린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분명히 이야기했지만 3절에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 중에 딸들 중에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내가 할례받지 아니하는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이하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나실인으로서의 삶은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근데 이방인과의 결혼 사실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실인으로서의 책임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방인과의 결혼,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모가 뭐 허락한다는 얘기는 없지만 허락하는 과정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혼하러 가는 그 순간에 사자, 동물이죠. 짐승의 왕인 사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힘이 센 삼손이 이 사자를 염소 찢듯이 잡아 죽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다시 지나가다 보니까 그 사자에게서 벌들이 있고 벌들이 집을 지어서 거기서 꿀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또 그 시체를 만지고 사자의 시체를 만지고 꿀을 찍어서 자기 입에 보니까 정말로 맛있는 거예요. 아주 개인적인 경험이죠. 그런데 나실인은 원래 사람 시체라든지 동물의 시체를 만지면 안 됩니다. 그것도 어겨버렸어요. 그리고 이 블레셋 지역에 가서 이 딤나라는 여인하고 이제 결혼 파티죠. 예비 파티를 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어쩔 수 없이 그 동네의 풍속대로 어떻게 보면 잔치를 열어주게 되었는데 갑자기 또 불쑥 이 삼손이 자기의 자랑을 하듯이 수수께끼를 냅니다. 수수께끼를 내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14절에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 단 것이 나왔느니라. 이렇게 수수께끼를 내는 거예요. 이게 누구냐, 이게 뭐냐, 좀 나에게 설명해봐라. 그러면서 속옷과 외투 30벌을 내기로 합니다. 그래서 정답을 맞히면 삼손이 내고 정답을 못 맞히면 그 블레셋에 있는 이 30명의 그 사람들이 그 수수께끼를 못 맞힌 그것을 내야 됩니다. 겉옷 30벌, 속옷 30벌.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딤나라는 출신의 여인에게 가서 너가 대답을 갖고 오지 않으면, 삼손이 낸 수수께끼를 갖고 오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의 집을 다 불살라 버릴 거다. 너가 어느 출신인지를 기억하라. 블레셋 사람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주일 내내 애걸복걸 해가지고 삼손을 못 살게 굽니다. 영웅 소걸들은 미인계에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미인계에 걸렸어요. 그래서 그것은 사자다. 사자가 죽어서 나온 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을 곧바로 그 딤나의 여인이 아내가 이야기를 했죠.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8절에 보니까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화가 난 거죠. 자기 아내를 통해서 알게 됐다는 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삼손이 18절 중간에 너희가 내 암 송아지로 밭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내 아내를 협박해서 답을 얻어갖고 왔다. 그래서 이 화가 난 이 삼손이 아스글론, 이것도 블레셋 지역이에요. 거기 가갖고 사람들을 30명을 때려 죽이고 그들의 옷을 빼앗아 와서 그 수수께끼를 마친 블레셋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되었더라. 쉽게 얘기하면 이제 결혼할 수가 없는 거죠. 자기 동족 30명을 때려 죽이고 그 옷을 갖고 왔고, 삼손의 입장에서는 너무 분이 나고 화가 난 거죠. 자기 결혼 상대자를 협박해가지고 그런 일을 벌였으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참 드라마틱하고 재밌는 장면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내용 속에 우리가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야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그걸 기억해 보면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사랑한 아내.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족속끼리만 결혼하게 돼 있어요. 물론 시대적 상황이 블레셋이 무려 40년 동안 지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배경이 있다는 건 사실이지만 이 삼손은 나실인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특별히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포도주와 술을 먹지 아니하고 그리고 머리에 삭도도 되지 아니하는, 이 머리도 자르지 아니하는 특별한 삶을 살았는데 이렇게 성인이 되어서 자기 멋대로 삽니다. 삼손은 자신이 하나님의 눈에 들도록 살지 않고 자기 눈에 드는 것만 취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합니다. 근데 그 사랑하기 때문에가 일생을 망칠 수 있다는 거죠. 신앙인은 신앙인끼리 결혼해야 됩니다. 믿음 있는 사람끼리 결혼해야 돼요. 그래야지 편합니다. 그래야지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행복하게 삽니다. 물론 하나님이 특별히 이야기해서 불신자와 결혼할 수도 있어요. 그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원리 원칙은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끼리 결혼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실인의 신분을 잊은 행동을 삼손이 했다는 것이죠.
자격 없는 사사 삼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왜 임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임한 거죠. 사사 삼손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안 해요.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처벌은 받습니다. 삼손이요. 그러나 그가 사자의 주검, 이 시체를 만졌어요. 이거 나실인이 절대 하면 안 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또 세 번째는 자기 맘대로 행한 보복이죠. 지극히 개인적인 사건을 수수께끼로 내서 문제를 촉발시켰습니다. 상대방을 화나게 하면 또 그 상대방도 나를 화나게 한다는 거죠. 자신보다 블레셋을 더 좋아한다는 사실을 그 여자는 결국 드러냈어요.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자기 아버지를 보호해야 될 책임도 있었어요. 삼손이 여자에게 약했다는 점만을 노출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아킬레스건을 드러내기 시작한 거죠. 삼손이 이방 여인과 결혼은 무산되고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여 수수께끼를 마친 대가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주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엉뚱하게 블레셋을 심판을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긴 했어요. 그런데 그 과정은 사실은 삼손이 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했다면 더 좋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제 블레셋을 내쫓고 블레셋을 망하게 하는데 삼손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온전히 삼손이 순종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게 마음에 걸리고 아프죠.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요. 그런데 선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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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는 게 좋잖아요. 사람에게 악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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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면 삼손은 결국 무엇이 되겠습니까? 사사기의 교훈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사사죠. 자기의 영역과 자기 개인적인 보복과 개인적인 사랑에 관심 가지라고 하나님이 나실인으로 불러준 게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왜 우리 성도들을 불렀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고 복음 전파와 선교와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 가운데 살으라고 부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